자, 비제이 스파키민입니다. 이번 미션. 자, 이번 미션 파트 투. 바깥에 애들 다 잠재우고요. 이제 미션은 이제 바깥쪽은 완료했고, 무기상.
He's coming too. Good. You completed the objective. Now get out of there.
자, 무기상은 이제 다 잡았고, 여기서 함부로 나가면 안 돼요. 이제 함부로 나가면 안 되고, 어, 지금 누구 오는데? 누구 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맞았고요. 엉덩이를 쏴야 되겠구만. 쓰러졌고, 여기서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요. 이제부터. 중장비 보병 안 되고요. 어, 어, 터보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어서오세요, 터보님. 자, 여기 나가서 걸리면 안 돼. 아, 중장비 보병이네. 어, 헬기다, 헬기, 헬기. 헬기 걸리면 안 돼요.
You gonna extract him?
자, 일, 일단은 여기를 빨리 나, 여기를 빨리 나가, 떠야 되는데,
Hey, you okay?
헬기한테 걸리지 마. 헬기한테 걸리지 마.
Subject on board. Leave the rest to us.
헬기. 와, 헬기 보소. 아, 저 헬기.
Supplies requested.
이쪽은 안 볼 거예요. 저쪽만 볼 거야. 잘해야 된다, 이번에. 진짜 실패하면 안 된다.
Supply drop complete.
오! 오, 야, 거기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He's coming too. Roger that.
여기를 나가야 되지. 나가자. 그냥 나가자. 혹시 모르니까 이거 먹고. 자, 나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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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가. 더 이상 쟤를 잡지 말자. 아, 힘들다. 나가는 방법 있어. 카세트 테이프? 아니네. 카세트 테이프 아니고. 어, 이거는 이거, 이거 이렇게 먹으면 되죠. 웜홀로. 아유, 터보님 진짜 오랜만에. 터보님 그 레인보우 식스 이제 끝났네요. 그거 오픈 베타. 아이고. 터, 한우님 그것도, 아하. 아, 여기 나가려면 잠깐만. 예, 매니저, 잠깐만요. 제가 지금 되게 이거 중요한 걸 끝내, 끝마쳐야 되는데, 여기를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한우, 한우님 블라인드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와, 여기서만 지금 열 번 넘게 재시도 해, 해가지고. 아, 나왔다, 나왔다. 끝났다.
아, 제발 여기 실패하면 또 완전 처음부터다. 안된다. 실패하지 마. 밖에 애들 봐. 있는지 없지. 어디로 가야 돼? 쭉 가면 돼. 쭉쭉쭉쭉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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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한없이 뛰어. 한없이 뛰어. 끝났어. 아, 끝났다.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끝났다. 끝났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터보님 뭐
Exfiltrated.
That's it.
더, 뭐, 더 별다른 일은 없으셨죠?
You've made it out of the hot zone. No sign of the enemy.
제가 알고 있는 거 이외.
Mission complete, boss.
아, 깼다. 어, 기 빠진다. 한 시간 반을 넘겠다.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아,
Mission complete, and how? They're gonna tell stories about this one, boss.
어, nice. S랭크. S랭크 인증. 예. 아, 그러셨, 그러셨어요? 퇴원. 네.
Boss.
자, 이거 넘기고, cutscene 필요 없고요. 이거 다 재탕이니까. 아, 됐다. 됐어. 겨우 해결했고, 드릴게요, 그거. 매니저. 아. 어, 힘들었다, 진짜. <laughs> 겨우 깼어. <laughs> 빡셌어.